사도 바울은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이 결혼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결혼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결혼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독신으로 살아야 된다, 결혼하면 안 된다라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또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결혼하면 계속해서 절대 이혼하면 안 되느냐 아니면 이혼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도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 큰 문제가 됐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어쩔 수 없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 편지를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처녀에 대해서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다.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다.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결혼하지 않는 거 좋다. 그런데 결혼하는 것도 죄가 아니다. 하지만 옆에서 결혼할 사람에 대해서 해서는 안 된다. 결혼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주장은 바로 이것입니다. 네가 어떤 상황에 여러분들이 처해 있든지 주님을 마음에 흐트러짐 없이 섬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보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한다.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지만 장가를 가면 장가간 사람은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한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니까 마음이 갈라져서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한다. 결혼을 하면 아무래도 힘이 듭니다. 혼자 살아갈 때보다는 많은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결혼을 하게 되면 육신의 고난이 따른다. 어쩔 수 없다. 그런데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결혼해도 괜찮다. 그것을 감당하지 못할 사람은 부르심을 입었으면 결혼하지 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마음이 나뉘면 여러분 집중할 수가 없죠. 여러분 특별히 믿음에 있어서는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지킬 만한 많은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여기에 대한 흐트러짐 없이 주님을 섬기기 위한 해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친구 여러분, 나는 시간이 아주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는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결혼 생활이든 아니면 슬픈 일이나 기쁜 일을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단순하게 사십시오.
세상이 여러분에게 억지로 떠맡기는 일은 가급적 삼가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너무 많은 일에 얽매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끌려갈 때가 많아요. 세상이 우리에게 억지로 떠맡기는 일들이 우리 안에 생겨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보다시피 이 세상은 소멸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소멸해갈, 얼마 있지 않아 없어질 그것에 여러분의 삶을 걸지 마시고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바로 주님을 온전하게 섬기는 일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것은 이 세상의 수만 가지도 넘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이여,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감정, 어떤 기분, 어떤 처지이든지 간에 흐트러짐 없이 하나님을 예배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